내가 살아보니까 내가 살아보니까 사람들은 남의 삶에 그다지 관심이 많지 않다. 그래서 남을 쳐다볼 때는 부러워서든 불쌍해서든 그저 호기심이나 구경 차원을 넘지 않더라. 내가 살아보니까 정말이지 명품 핸드백을 들고 다니든 비닐봉지를 들고 다니든 중요한 것은 그 내용물이더라. 내가 살아보니까 남들의 가치 기준에 따라 내 목표를 세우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나를 남과 비교하는 것이 얼마나 시간 낭비고 그렇게 함으로써 내 가치를 깎아내리는 바보 같은 짓인 줄을 알겠더라. 내가 살아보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껍데기가 아니고 알맹이더라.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이더라. 예쁘고 잘생긴 사람은 티비에서 보거나 거리에서 구경하면 되고 내 실속 차리는 것이 더 중요하더라. 재미있게 공부해서 실력 쌓고 진지하게 놀아서 경험 쌓고 진정으로 남에 대해 덕을 쌓는 것이 결국 내 실속이더라. 내가 살아보니까 내가 주는 친절과 사랑은 미치는 적이 없더라. 소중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한 시간이 걸리고 그를 사랑하게 되는 것은 하루가 걸리지만은 그를 잊어버리는 것은 일생이 걸린다는 말이더라. 내가 살아보니까 남의 마음속에 좋은 추억으로 남는 것만큼 보장된 투자는 없더라. 고 장영희 서강대 교수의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 중에서. 자, 사람마다 사는 방식이 다르듯 살아보며 느끼는 것 또한 다를 것입니다. 보편적인 답은 있을지언정 정답은 없는 것이 각자의 인생일 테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지 아세요? 남들 눈에 좋게 비치든 나쁘게 비치든 살면서 자신을 돌아보며 살아온 나를 정리할 줄 아는 마음가짐, 바로 그것입니다. 소신껏 사세요. 그러나 살면서 자신에게 중간 보고하는 건 잊지 마세요. 그것이 한 번뿐인 인생을 바로 의미 있게 사는 팁입니다.
오늘의 명언. 아름다움은 어디에나 있다. 우리의 눈이 그것을 다 알아보지 못할 뿐이다. 로댕.